자, 오늘은 건담 더 배틀 마스터 투를 준비했습니다. 이건 좀 더 나아요. 자, 오프닝 나오니까 오프닝 보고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필살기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오프닝 보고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요? 이게 시리즈가 많더라고. <laughs> 다 해야 돼. 어, 오프닝 괜찮아졌죠? 전편에 이어서 여주인공. <clears throat> 스토리는 잘 모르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이 기체를 보는 맛으로 한번 해봅시다. 건담 더 배틀 마스터 투. 여기는 이제 필살기까지. 아, 전편에도 있었는데 내가 못 찾았어. 있었을 수도 있어. 근데 전편에 비해서 많이 이제 파워풀해졌죠. 자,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이죠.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요? 스토리 모드. 어우, 자, 스토리 모드는 이렇게 해서 어, 뭔가 박살이 많이 났는데? 이분이 주인공이고 이분은 서브고. 자, 일단 넘기고 일단 영상을 봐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고르는 건데, 근데 이제 파일러가 지하드 건담, 어, 파일러가 이렇게 이제 두 명밖에 없죠. 다 깨야, 다 깨야 돼요. 괜찮더라고 이게. 그래도 이 편부터, <laughs> 이 편부터는 재밌어. 어, 일 편은 그래도 보여주는 거 위주로 했는데, 어, 이 편부터 재밌어요. 이제 강약 중간약도 있죠. 저 노란색 게이지 있잖아요. 저게 이제 필살기 게이지입니다. 한번 쓸 때마다 필살기 게이지가 이렇게 콤비네이션도 가능해요. 이제 전편에 비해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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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에너지 게이지는 오백으로 돼 있고, 그쵸? 이거 기술 command가 없더라고. 앞으로 두 바퀴, 앞으로 두 바퀴, 앞으로 두 바퀴. 큰 손 앞으로 두 바퀴. 강펀치 앞으로 두 바퀴를 하시면 됩니다. 아유, 블로그 쓰는 사람들하고 나무위키 쓰는 사람들이 정작 중요한 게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 알려줘. 전에 있었던. 오, 진승용권. 멋있죠? 젯 건담. 이거 다 해야 돼요. 앞으로 네 개 남았네요. 건담 시리즈가 확실히 많아요. 어설트도 있어요. 배틀마스터 다음에 또 어설트. 확실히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많이 발매했어요, 이 게임은. 이 건담 초기 작품 보시면은 어, <laughs> 많이 저 차별화가 되죠 지금. 어, 나는 이제 이 컨비네이션 아직은 이제 갈 길이 멀죠. 이 게임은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어, 아직 갈 길이 멀죠. 크, 멋있다. 탑승 파일럿은 저 두 명밖에 없어요. 더블 지에타 건담. 건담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발매한 이 건담 게임을 몇 개가 더 있으니까 그것도 다 클리어를 해야죠. 어, 이런 게임. 어, 이제 이 편부터는 진짜 괜찮아졌어. 일 편을 내가 먼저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그거는 진짜 어설프죠. 이 투디 독트 그래픽이 진짜 잘 돼 있어요. 보니까 에너지를 진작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야지. 얼마나 이제 로보트가 더 주변 배경도 그렇고 얼마나 진짜 잘 만들었어요.
<laughs> 저편에 나왔던 캐릭터들도 많이 나오네. 제가 건담은 저기 애니메이션을 보긴 조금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티비 방영을 안 했어요. 팔, 구십 년대. 내 기억으로는 이제 완구로 이제 많이 알았죠. 어렸을 때 건담이다 건담. 나 그러니까 그때 하여튼간 티비에서는 안 해준 기억이 나요. 물론 고바리안이나 이런 거는 봤죠. 공중 콤보도 진작에 이렇게 나왔어야지. 아쉽죠. 진작에 이렇게 게임 플레이가 됐어야지.
Wealth and glory to the winner!
아직 여행은 끝나지 않았죠, 주인공들. 끝날라 멀었죠. 자, 다음 스테이지. 전편에 나왔던 애들도 다 나와요. 와, 멋있다. 필살기도 비행기로 변신하기도. 아, 근데 이게 진짜 도트 그래픽 무한한 발전성이 있었어, 이 당, 이때 당시는. 요즘은 거의 이제 쓰리디 게임에 많이 좀 치중을 해갖고 게임. 솔직히 요즘 나오는 도트 그래픽 좋은 건 좋은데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좀 많아요. 각, 깍두기. 그 피씨로 나온 거 스팀으로 가끔 하는 게 있는데 깍두기. 이런 부드러운 화면이 좋지 나는 깍두기 그건 좀 별로 안 좋아. 설정하는 게 없어. 부드러운 화면을 설정하는 게 없어. 멋있다.
어디서? 그래서 부드러운 화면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갖고 저기 뭐야, 각질 화면이 이제 화-, 근데 해상도는 좋은데 각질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이제 안 나오더라고. 내가 이제 악마성 드라큘라 그건 해줬더라고요. 악마성 드라큘라는 있더라고, 옵션에. 그거를 그 부드러운 화면으로 제가 바꿨죠. 클락타워 같은 경우도 리마, 리, 리마스터 됐잖아요. 리와인드인가? 하여튼간 그것도 각질화면이야. 플레이스테이션하고 슈퍼패미콤판 내가 올렸으니까 한번 비교하면서 봐봐요. 각질화면 그거 설정 아무리 해도 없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그런 식으로 그냥 나오니까 참 그게 좀 싫더라고. 나는. 난 싫어 솔직히 그런 게. 이런 부드러운 화면이 좋지. 각진기 없는. 클락타워 한번 비교 한번 해봐요. 피씨판? 그러니까 리와인드판하고 다 비교 한번 해보시면 얘 상륙 나올걸요? 어어, 나 죽겠다. 화면을 뺏겨갖고 내가 잘 모르겠어. 안 보여. 오케이, 클리어. 그래도, 아, 그래도 악마성 드라큘라는 해줬, 해줘서 감, 고맙네. 아, 물론 진짜 옛날 것만 해줬지. 각인하고 이런 거 안 해주더라고. 그래서 각인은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겠어. <coughs> 자, 거의 다 와가네요. 하지만 뭐 부드러운 화면이 좋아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전편해봤어.
내가 질 것 같은데? 전편은 그 뭐야, 딱 눈에 띄는 게 어? 눈에 띄는 게 그 기체가 부서지는 거? 어, 기체가 부서지는 거, 에너지가 달면서? 여기는 온전한 모습으로 있네요. 사이코 건담? 전편의 최종 보스가 이렇게. 자, 봅시다. 요즘 투디 게임을 누가 돈 주고 살까? 있죠, 나 같은 놈. <laughs> 요즘 나 유튜브에다 올리려고. 아, 근데 너무 아쉬워요. 그냥 각진하면, 그냥 부드러운 화면 좀 지원 좀 해주게 나오지. 이거 완구, 건담은 완구 다 사면은. 어우. 아, 잠깐만, 내가 필살기 한번 먹여야지. 아이씨, 잠깐만. 도망가네. <laughs> 내가 죽을 뻔했어 방금. 어, 내가 죽을 뻔했어. 아, 멋있다. 웨이너. 로버트는 솔직히 나는 썬라이 쪽이 이제 가장 기억이 많이 남어. 건담은 이제 완구로 어렸을 때 그 백 원짜리 사갖고, 백 원, 이백 원짜리 사갖고 이제 조립해서 하는 쓰는 맛? 그 맛에 가지고 들어왔죠.
거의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네요. 자, 오늘은 자, 건담 더 배틀 마스터 투를 클리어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죠. 저는 다음 왕국 아니고 다음 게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